차주영 씨를 모시겠습니다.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. 심에도 불구하고 또 시청자분들에게 또 아름다운 모습을 선보이기 위해서 아, 화려한 드레스로 또 이렇게 레드카펫 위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너무 아름다운 우리 차주영 씨 무대로 모셔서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인상 후보십니다. 자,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. 저글러스로 신인상 후보에 오른 차주영 씨입니다. 가운데 쪽도 바라봐 주시고요. 자, 그리고 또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잠시 한 말씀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신인상 후보의 이름을 올리셨습니다. 오늘 예감이 좋으세요? 어떠세요?
아, 제가 시상식이 처음이라 <laughs> 사실은 네, 선배님들 뵙고 분위기 좀 즐기러 왔고요.
네.
네, 후보에 올라간 것만으로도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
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글러스로 신인상 후보에 오른 차주영 씨 만나봤고요. 이번에는요, 역시 신인상 남자 부문 후보의 이름을 올린 진주영 씨를.